안녕하세요. 저는 꿈이자라는 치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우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저희가 23일부터 27일까지 여름휴가 예정이에요. 네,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여름휴가면 어디 갈 계획에 신이 나서 이제 계획도 짜고 해야 되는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갈 수는 없고 그냥 상상이라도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
네, 우선 저는 마카오를 가려고 했어요. 예전에 한 6년 됐나? 가족들하고 홍콩 여행 간 적 있었는데 그때 너무 재밌게 잘 다녔거든요. 근데 그때 마카오를 못 가가지고 이번에는 가려고 했었는데 네, 가서 이제
에그타르트 있잖아요. <laughs> 에그타르트도 먹고 또 좋은 호텔에서 묵고 그리고 무슨 불꽃쇼? 분수쇼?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것도 다 보고 싶었는데 가지 못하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. 그럼 저 말고도 다른 직원분들은 어떤 계획이 있으셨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게요. 네, 다른 분들의 휴가는 원래는 어떤 계획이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고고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한 분씩 설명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꿈이 자라는 치과 미모 담당 아니야? 개그 담당이야? <laughs> 개그 담당 혜숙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꿈이 자라는 치과 군기반장 큰언니 안수정 쌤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번 휴가 어떻게 하시려 했어요, 원래는?
원래는 강원도 고성에 가서 아야진 해수욕장이 있거든요. 사람이 적고 아주 물 좋은 곳에 거기서 시원하게 놀려고 했어요.
네, 네네. 네. 네.
그리고 또 여행은 먹방 아니겠습니까?
아, 맞습니다.
물회도 먹고 닭강정도 먹고 정말 그러려고 했는데 쌤은요?
네. <laughs> 맛있겠다. 말씀해주세요.
저는 사실 바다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이번 동해 바다를 바다 열차를 타고 삼척에서 정동진 동해 거쳐서 열차를 타고 나서 한 20년 전에 유명했을 정동진역 모래시계 아시려나?
네. <laughs> 모래시계.
네.
알아요. 저 알아요.
<laughs> 아세요?
네.
혹시 70년대생?
네.
모래시계 촬영지였던 정동진역에 가서 공원도 둘러보고 사진도 찍을 거예요. 그리고 산 위에 있는 선크루즈 가서
네.
바다 전망이 보이는 비치 크루즈에 들어갈 거예요. 들어가서 개인 풀 빌라가 있는 네, 거기 들어가서 수영을 하고 그 다음에 피곤하다 힘들다 그럼 치킨을 시켜서 맥주 한 잔 먹고 잠깐 저 잘 먹어요.
멋지다. 네. 지금 못 드시잖아요. <laughs>
네, 낮잠을 좀 잔 다음에 야경을 보면서 와인 한 잔 먹으면서 룸서비스를 시키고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아요.
오.
저 이쪽으로 갈까 봐요.
네, 가져가. 네, 이렇게 코로나와 함께하는 여름휴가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았습니다.
꿈이 자라는 치과는
의료진분들의 안녕!
응원합니다. 안녕.